대표님, 수입차 이쁜 걸로 하나 던져주세요.
네. 이쁜 거?
네.
뒤돌아보세요. 아, 비엠더블유 레드 이쁘다. 에?
살짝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부담스럽죠. 어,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국민차 같은 수준. 그러니까 국민 가수 딱 하면은 누구 떠오르죠?
아이유?
아이유. <laughs> 그치. 아이유로 바뀌었어. 국민 가수. 국민 여동생에서 이제 국민 가수 아이유. 그냥 한때 강남의 소나타라고 불렸던 그 차종인데 오늘 준비한 차 어, 대박이에요. 프로필 대비 가격 정말 좋고 사륜구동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오 년식 오이공디 가지고 나와봤거든요. 키로수도 참 좋아요. 십만 키로. 근데 금액대가 이천만 원이 안 됩니다. 천만 원 딱 중후반대. 정말 좋아요. 요 내용 아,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의 베스트셀링 오 시리즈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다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이 프리미엄 브랜드 비엠더블유의 중형급 세단인 오이공디 가지고 나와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이 약간 좀 특별합니다. 오이공디 라인업 중에서도 많지 않은 xDrive 기본 적용해 놓은 차량이고요. 연식도 십오 년식, 키로수도 참 좋아요. 외관 실내 컬러도 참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근데 어, 뒤쪽에 이렇게 교환이 들어가면서 가격이 좋아졌어요. 요런 차량 구입하시면 참 좋아요. 자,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최초 등록 이천십사 년 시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십오 년식입니다. 주행거리도 좋아요. 십만 킬로미터, 십만 팔천 킬로미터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 올양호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어, 뒤쪽에 트렁크하고 리드 교환됐고요. 도어 하나, 그래서 총 세 곳 교환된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디 xDrive, xDrive 차량이고요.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약 천만 원 중후반대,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오이공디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차량 전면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일단 가격이 정말 저렴합니다. 시세 대비 어, 약 한 사오백만 원 정도 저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수입차인데 이 뒤쪽 교환되면서 아쉽게 유사고 판정 받았잖아요. 근데 뭐 전면부에 골격 데미지 전혀 없고요. 어, 그래서 주행상 전혀 문제 없는 차종이기 때문에 일단 프로필 대비해서 시세보다 최소 삼백에서, 예, 보니까 한 사오백만 원대까지도 차이가 나는 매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저렴하게 준비했고, 뭐 오이공디야 다들 아시겠지만 수입 대형 세단 일 등 판매율, 중고차, 신차, 예, 뭐 E클래스랑 항상 이렇게 어, 둘이 비, 이제 경쟁하면서 판매되는 차종인데, 남성분들은 오이공디 많이 선택들을 하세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차가 잘 나가고 잘 서고 유지 비용도 참 좋고, 그래서 장점이 좀 많은 어, 컬러, 아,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이렇게 시나몬 블루 색상 이렇게 어, 로 출고가 되어 있고, 뭐 헤드라이트 상태 뭐 다 좋습니다. 예, 다 순정 엘이디고요. 실내도 이렇게 모카 브라운 색상으로 어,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은 이제 그 신차를 장기 렌트로 이제 법인에서 구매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제 운행하다 봐서 간단한 간단한 사고였는데도 다 센터 가서 그냥 통 교환을 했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차 상태가 그냥 일반 개인보다 더 좋아요. 왜냐면 법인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주기적으로 주기적으로 그냥 센터 보내서 수리할 거 하고 보증 받을 거 받고 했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말할 거 없고, 연식도 좋잖아요. 십오 년식, 어, 십사 년 등록이긴 하지만 십오 년식 모델이어서 참 동급 대비해서 연식 쫙 끌어올리고, 그럼 기본 이천이삼백 정도 이렇게 판매되거든요. 네, 이천이삼백. 근데 오늘 준비한 금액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고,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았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어, 오십 퍼센트 이상 차량 남아있고요. 보여주시면 또 비엠더블유에서 또, 어, 대표적인 컬러죠. 이렇게 커피 색상, 색상 만나보실 수가 있고, 상단에 이렇게 썬루프, 썬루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뒤쪽도 타이어 좋다. 뒤쪽 타이어 좋고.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에서 생각보다 이 사륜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사실 뭐 우리나라에서 사륜이 필요한 서울 경기권은 많지는 않잖아요. 막 가끔씩 폭우 내리고 막 폭설 내릴 때나 막 아, 사륜 사륜 나오지. 사실 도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륜도 충분한데, 아무래도 이 차가 또 후륜 기반이다 보니까 좀 후륜 기반이면 위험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륜 이렇게 엑스드라이브 포함이 된 모델이고요. 자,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도 아주 잘 빠졌네요. 트렁크 공간 잘, 아주 잘 빠졌고, 정비사들이 참 좋아하는 비엠더블유, 예, 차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자, 천칠백구십구만 원, 천팔백에서 만 원 뺐습니다. 금액 너무 마음에 들죠. 예, 십오 년식 십만 킬로인데, 예, 요런 차량 선택하시면 중고차로 참 좋습니다. 자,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이제 실내 색상 참 좋아요. 실내 색상 좋고 실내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해왔습니다. 뭐 담배 냄새 이런 거 전혀 나지 않고요. 예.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 도어 쪽 보여주시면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그 아래쪽에 이렇게 메모리 시트, 메모리 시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지원을 하는 모델입니다. 자, 게다가 라이트도 이제 오토 라이트 기본 포함해서 에이치유디, 헤드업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어, 계기판도 아주, 아주 멋스럽게, 어, 디자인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썬루프, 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작동 잘, 잘 되고요. 자, 시트 상태 한 번 더 보여주시면은 시트 아주, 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오, 마이크가 하나 달려있네요. 요거는 자, 그리고 상단에는요 이렇게, 어, 블랙박스, 하이패스, 어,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 참 크죠. 예, 이렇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 아래쪽에 이렇게 씨디 플레이어, 오토 에어컨, 뭐 열선 시트, 버튼 시동 다 들어갑니다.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뭐 브이디씨서부터 쭉 이렇게 스포츠와 컴포트 모드, 전방 센서까지. 수입차 중에요, 이렇게 거의 마지막 버전이잖아요. 십오, 십육, 십칠 년도에 이렇게 모델 체인지 됐으니까 완성도 정말 높은 오이공디, 요 금액대 천만 원대 나왔는데 연식이 십오 년에 십만이다. 이런 차 놓치시면 안 됩니다. 차 정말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 함께 했고요. 오이공디 엑스드라이브입니다. 준비한 판매 금액 천칠백구십구만 원에 현재 판매 중에 있고요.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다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